안녕하세요. 오늘은 지속가능한 한반도 포럼이 열리는 혜화 00그라운드 001 라운지에 찾아갔습니다. 이번 포럼은 한반도 파이니어 그룹에서 개최했는데요. 2023년 2월부터 시작된 한반도 파이니어 그룹은 미래의 복합위기를 해결하기 위해 다양한 전문 분야를 가진 연구자들이 모여 새로운 한반도 미래 전략을 만들어 나가는 미래세대 연구 네트워크 그룹입니다. 저도 통일부 유니콘 기자로 초청받아 포럼에 참석했습니다. 지금부터 그 현장에 함께 가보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싱크탱크 저는 아산정책연구원에서 선임연구원으로 일하고 있는 임정이라고 합니다. 오늘의 panelist 분들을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이 포럼을 저희가 기획할 당시에 10명이 모였었어요. 지금은 15명 정도 모여 있는데 15명의 시각으로 지속가능한 한반도를 봐보자 라고 원래 기획을 했었습니다. 저희 처음에 이 주제가 지속가능한 한반도 포럼이라는 이야기를 듣고 혹시 무엇을 가장 먼저 떠올리셨나요? 저도 이제 초대를 하면서 되게 많이 들었던 얘기가 근데 나 한반도 문제 잘 모르는데? 라는 얘기를 많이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한반도 문제라고 하면 보통 북핵 아니면 통일 이렇게 저희가 인식이 박혀 있는 것 같아요. 오늘 이제 그 틀을 깨보려고 합니다. 그 한반도 내에서 굉장히 많은 문제들이 있고 사실 이제 지속 가능한 한반도를 생각했을 때 저는 이제 직장인이기 때문에 나는 이 회사에 계속 지속 가능하게 다닐 수 있을 것인가부터 시작해서 <laughs> 우리의 지구는 지속 가능할 것인가까지 굉장히 다양한 그 주제들이 사실 저희와 맞닿아 있고 그게 정말 지속 가능한 한반도라는 주제 내에서 논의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순서대로 간단히 자기소개 듣고 저희 이 모임을 어떻게 참여하게 되었는지, 저희가 같은 문제의식을 가지기 때문에 지금 저희뿐만 아니라 여러분들도 모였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거를 간단히 먼저 듣도록 하겠습니다.
김지은이라고 하고요. 저는 한겨레 통일문화재단에서 <laughs> 일하고 있고 하는 일은 이제 통일문화 진작을 위한 그런 활동들, 그 포럼 및 심포지엄 이런 걸 기획하고 운영하는 역할을 담당하고
제가 봤을 때 진짜 훌륭한 우리 미래 세대와 청년들이 있는데 이분들의 지금 가치와 기회가 발견되지 않았다. 그래서 그걸 기다리는 것보다 우리가 이거 직접 만들어가지고 GM이란 그런 차가 있는데 우리 테슬라를 만들겠다. 이런 모임을 이제 가지게 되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김지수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대학교 환경대학원에서 박사과정 연구원으로 있는 하지훈이라고 합니다. 저는 이제 좀 환경운동을 이제 좀 오랫동안 해왔고요. 올해만 22년째 이제 계속 하고 있는데, 이 기후위기라고 하는 것 자체가 너무나 다양한 원인들에 의해서 또 복합적인 원인들에 의해서 이제 일어난 현상이기 때문에 이러한 것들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결국에는 다른 분야와의 어떤 교류 그리고 다른 분야로서 이제 계속해서 지평을 넓혀나가는 것이 중요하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고, 이제 아마 이 모임이 이제 그런 역할을 좀 해낼 수 있는 아마 그런 소중한 장소가 되지 않을까 생각해서 이 그룹에 함께하게 됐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대한상공회의소의 배두현이라고 합니다. 저희 경제단체 싱크탱크에서 경제와 산업 분야 관련된 연구하고 있고요. 최근에는 BBC라고 하는 배터리, 그다음 칩스 관련된 연구들 관심 가지고 수행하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김세진이라고 합니다. 지금 태재연구재단이라는 곳에서 선임연구원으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육군사관학교라는 곳을 졸업하고 예비역 육군 대위까지 복무를 했습니다. 그래서 대한민국 최전방에서 이제 북한군을 보면서 복무를 하기도 하고, 개인적인 홍보를 하나 드리자면 나름 유튜버기도 합니다. 유튜브 코리아 세진 채널을 구독해 주시면 재미는 없지만 가끔씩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각자가 바라보는 시각 속에서 지속가능한 한반도를 한번 들어보고 그러면은 어떤 게 가장 위협이 되고 있는지 그것까지 돌아가시면서 말씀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지속 가능한 한반도에서 되게 중요한 포인트가 미중 관계를 일단 이해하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지금 우크라이나 전쟁에 대해서 되게 국제사회에서 엄청 심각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 전쟁을 그대로 냅두면은 전쟁이 어느 순간 용납되는 될 수 있기 때문에 저희가 협력을 해가지고 이게 한반도에서 전쟁이 일어나면 안 되고, 이 잘 보시면은 미중 전쟁은 미국과 중국에서 절대 일어나지 않습니다. 다른 3 국가에서 일어납니다. 어려운 상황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런 미중 전쟁 속에서 우리가 어떻게 취할지, 우크라이나 전쟁을 어떻게 바라봐야 될지, 그리고 우리의 제일 중요한 거는 성장 동력, 그러니까 외교 안보 안에는 결국 경제가 있는데 대한민국의 그 다음 성장 동력은 무엇이다라고 얘기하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그게 되게 경제 안보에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제가 고민을 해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한반도의 경제와 산업은 저는 위기이자 기회라고 봅니다. 사실 먼저 위기라고 보는 이유는 미중 갈등, 그리고 러우 전쟁 장기화, 북한 미사일 도발 등 글로벌 지정학적 리스크가 생각보다 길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사이에 끼어 있는 사실 한국의 경제와 산업은 모두 현재 지금 위기 상황이라고 사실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사실 최근에 발표되고 있는 경제 지표들만 봐도 사실 그게 모두 다 나온다고 보고 있는데요. 여기에 또 저출산하고 고령화 등 사회 문제까지 여기에 가미되는 바람에 앞으로도 요거를 어떻게 극복할 수 있을지가 사실 고민이고, 그런 논의들을 사실 이 포럼에서 조금 해봤으면 좋겠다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반면에 제가 기회라고 생각했던 점은 제가 지금 연구하고 있는 분야인 BBC 분야, 반도체, 바이오, 칩스 관련돼서 사실 어찌 보면 과거에는 없었던 주요 선진국들 러브콜을 지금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왜냐하면 자국 위주의 지금 경제정책을 펼치면서 우리나라 하고 있는 최첨단 산업들이 지금 다 러브콜을 받고 있기 때문에 그 중간에서 저희가 전략적인 선택만 잘한다고 한다면 저는 오히려 저희 경제산업 발전에 있어서 큰 기회라고 보고 있습니다. 급소라고 볼 수 있는 것은 북한의 지속적인 핵 위협과 사실 미사일 도발이라고 봅니다. 과연 미국에서 이걸 얼마만큼 지금 지켜보고 용인하고 봐줄지가 문제라고 보고요. 여기에 더해져서 대만 해협 문제까지 중국이 지금 미국과 치열하게 갈등하고 있는데 만약 이 문제까지 애드된다고 하면 앞으로 이 지정학적 리스크 속에서 한국이 처할 수 있는 위기 상황은 계속될 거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통일과 평화 이게 사라져가는 가치라고 저는 좀 일하면서 생각을 했는데 최근에 드는 생각은 좀 모호해지고 있는 가치라고도 생각이 들어요. 제가 오늘 통일 인식조사 그 작년 거를 다시 봤었는데 통일이 필요하다고 하는 건 여전히 과반수가 넘긴 하지만 퍼센트는 점점 떨어지고 있고 대신에 평화적 공존, 분단에 대한 그런 인식은 높아지고 있는데 사실 그 말 자체가 평화적 분단이라는 것 자체가 사실은 그게 성립이 되는지 사실 잘 모르겠어요. 우리가 생각하는 통일은 뭘까? 만약에 진짜 통일을 한다면 어떤 모습일까? 이거에 대해서 우리가 좀 생각을 많이 해봤나? 지금 현실에서 어떻게 적용할 것인가에 대해서 그런 것들이 되게 모호해지고 있고 그러니까 미래에 대한 불확실성도 커지고 있다. 좀 그렇게 생각하고 그런 논의를 좀 활발히 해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기후위기가 위기죠. 기후위기 문제는 우리가 아직까지도 기후위기를 믿지 못하는 그런 과학자들도 있고 사람들도 있지만 엄청 빠른 속도로 기후변화가 나타나고 있고 지구의 온도가 상승을 하고 있거든요. 그러다 보면 이제 나타날 수 있는 문제가 불예측성, 그냥 예측을 하기가 되게 어려워진다는 거고, 그럼 우리가 아무리 과학기술이 발달하고 발전한다라고 해도 우리가 거기에 대응할 수 있는 힘을 잃어가는 그러한 것들이 우리가 정말 위기고 문제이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아직까지도 환경운동을 하시는 분들이나 기후에 대해서 목소리를 내시는 분들 중에서 기후위기 문제가 미래 세대를 위한 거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기후위기 문제는 이제 더 이상은 미래 세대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의 문제라고 우리가 인식을 해야 되고 그거에 따른 대처를 우리가 해야 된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보는 한반도 이 시대에 대해서 간략히 말씀을 드리면 첫째는 디지털인 것 같습니다. 인쇄술을 발명이 되면서 인간의 지식과 정보가 축적이 되면서 종교혁명이 가능했고 또 산업혁명이 가능했습니다. 인쇄술에 버금가는 파괴력과 영향력을 가진 게 무엇이냐, 디지털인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4차 산업혁명이다라고 사실 말들을 많이 하지만 저는 4차 산업혁명이 아니라 1차 디지털 혁명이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그만큼 앞으로의 삶에서 인간성과 우리가 살아왔던 모든 구조들을 파괴적으로 바꿀 만한 영향력을 가지고 있는 게 디지털이라고 또 보고 있고 그 초입에 우리가 지금 살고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지정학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미국 패권 질서가 많이 흔들리고 있죠. 그러는 동시에 각 지역에서는 전통 문명들이 부활을 하고 있습니다. 터키, 인도, 이란, 사우디, 기존의 인류 문명의 전통적인 부흥을 했던 중국 포함해서 그런 곳들이 이렇게 다시 부흥하는 모습을 유라시아 지역에서 많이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한반도는 어떻게 흘러왔냐? 우리 한반도는 혹자의 말처럼 제국의 의로운 민족으로 기능을 해오지 않았나. 중국이 패권을 가지고 세상의 중심이었을 때는 그 누구보다도 중국도 놀랄 만큼 주자학에 빠진 주자학적 세계를 완성했습니다. 그래서 중국의 일종의 학사로서 기능을 했죠. 그리고 식민지 시대가 되면서 일본의 석사 과정을 마치고 그 이후에 미국의 지금 박사 과정을 밟아온 과정이 지금까지인 것 같은데 이제는 미국의 박사 과정을 이제 수료를 하고 졸업을 해야 되지 않나 뭐 이런 문제의식을 갖고 있습니다. 그런 차원에서 이제 문명적인 차원에서 우리 한반도를 지금 보고 있고 그럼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될 거냐는 좀 나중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속가능한 남북관계에 대한 건데요. 한류를 굉장히 탄압하면서 K-팝을 굉장히 경계하고 통제를 하고 있습니다. 결국에는 북한에서 무서워하는 거는 MZ세대들이 그렇게 문화가 유입이 돼서 사회 변화가 이루어지는 거를 두려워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 그런 관점에서 그러면 거기서 우리가 기회를 찾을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개성공단 메타버스 산업은 이제 메타버스라는 그 플랫폼이 되게 이제 유행하고 있으니까 이제 그거를 개성공단의 그 메타버스 공간으로 해서 살려보면 어떨까, 그래서 젊은 사람들 좀 참여하면 어떨까, 이런 취지로 이렇게 만들려고 하셨던 것 같아요. 근데 그때 나왔던 얘기 중에 그냥 가장 기억에 남는 포인트는 그 어떤 교사분이 그러시더라고요. 옛날에 개성공단 영상을 틀어줬을 때 아이들이 북한 사람들을 노동자로만 생각하지 않을까? 너무 옛날이잖아요. 그 모습 그대로의 북한을 받아들이지 않을까, 그거에 대한 우려가 있으시더라고요. 저도 되게 공감하는 바고, 그래서 사실 북한이 굉장히 많이 김정은 시대에도 많이 변화하고 있고 또 MZ세대로 이제 세대 교체가 일어나고 있기 때문에 그 이제 북한의 노동자가 아니라 소비자 그런 관점에서 바라보면 좋겠다, 그렇게 좀 조언을 했었던 기억이 있어요. 그 북한의 MZ세대뿐만 아니라 통일이 또 기회로 다가오고 이렇게 관심을 갖게 하려면 남한의 MZ세대들도 되게 중요한 대상이라고 생각하고 그거에 대한 고민을 저도 많이 하고 있는데, 그러려면은 MZ세대들이 뭘 좋아하고 어디서 놀고 어떤 거를 원하는지에 대한 좀 공부가 많이 필요할 것 같아요. 근데 그런 부분이 사실 저희 대북 분야에서는 사실 많이 부족하고 또 일하는 연구자들이나 젊은 활동가들에 대한 이런 지원이나 배려도 사실 좀 부족한 편이어서 그런 부분이 좀 많이 개선하고 그분들의 아이디어를 좀 많이 받으면 좀 새로운 길을 많이 개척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사실 지금은 남북 경협 자체가 다 all stop 되어 있죠. 사실 유엔 대북 제재 때문에 어떠한 사업도 어떠한 국가도 사실 북한과 교류할 수 없기 때문에 최근 상황은 사실 말씀드리기가 좀 어려울 것 같고요. 2017년, 18년에 남북 경협 했던 사업들 간단하게 좀 그때 경험 좀 말씀드리면 직접 북한 방북해서 백두산 천지 가서 천지 물 떠오고 <laughs> 옥류관 가서 냉면 먹고 그 당시에 사실 남북 경협 실질적으로 논의된 것들이 사실 좀 많습니다. 그래서 그때 저희가 방북 준비하면서 이제 한국 기업들의 북한 경제 산업 진출 전략 방안 관련된 연구도 했었었고요. 그럼 어떠한 산업이 과연 북한에 진출할 수 있을지, 그리고 과연 어떠한 기업들이 북한에 진출하고 하면 좋을지에 대한 설문조사도 했었고 기업 인터뷰도 많이 했어서 관련된 조사를 많이 했었었는데 그 사업들 면면을 살펴보면 뭐 잘 아시겠지만 일반적으로 당연히 저희가 알고 있는 SOC 사업들, 뭐 도로 건설, 토목, 건설 관련된 기업들의 니즈가 가장 많았었고요. 그 당시에 개성공단 아까 말씀하셨는데 당시에 그때 근로자 인건비가 월 그때 한 150달러였어요. 환율 계산해 보면 한 달 인건비가 20만 원 정도거든요. 그럼 그때만 봐도 지금 저희 한국 인건비 한 10분의 1, 15분의 1 정도니까 상당히 저희 기업들 입장에서는 메리트가 있는 거죠. 인건비만 놓고 봐도 북한에 진출할 수 있는 메리트가 충분히 당시 있었습니다. 실질적으로 원했던 사업은 핸드폰이나 컴퓨터, 노트북, 전자기기 첨단 산업이었어요. 제가 그때 깜짝 놀랐던 거는 북한도 세계 산업의 경제 변화의 트렌드를 명확하게 읽고 있고 그들도 그쪽 분야의 진출과 성장을 바라고 있다는 걸 알았었고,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어쨌든 만약 통일이 된다라고 하면 우리나라 경제의 성장과 산업 발전에 있어서 가장 큰 좋은 옵션 중에 하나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상상력을 발휘해보자면 그 대홍단 감자 노래 아시나요? 네. 다 아시죠? 그 BTS와 블랙핑크가 같이 <laughs> 합쳐지는 모습도 상상해 볼 수 있을 것 같고, K-팝의 장점 중에 하나는 권위주의 국가들에서도 그 국민들이 이슬람 문명권에서도 굉장히 K-팝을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그 북한과도 소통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지 않나. 문화적으로는 진짜 재미와 다양한 콘텐츠들을 만들어낼 수 있다는 가능성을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게 또 아무래도 그 벽을 어떻게 넘느냐가 되게 관건일 것 같아요. 그래서 거버넌스 차원에서 어떻게 그 막혀 있는 걸 뚫어낼 것이냐가 이 문화적 교류의 좀 핵심 포인트이지 않을까라고 생각해 보고 있습니다.
일방적인 정보 전달 형식의 포럼을 탈피하여 각계각층의 다양한 참가자들이 직접 참여하여 각자의 영역과 경험에서 겪은 한반도의 문제를 진단하고 치열한 토론을 펼쳤습니다. 앞으로 더 많은 논의를 통해 지속가능한 한반도를 위한 참신한 아이디어가 넘치기를 기대합니다. 한반도 파이니어 그룹은 후원, 멤버 참여, 합동 연구, 포럼 기획 등 협업을 원하는 모든 청년들에게 열려 있습니다.